재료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알배추 두 통이 있고요. 쪽파 한 줌, 양파 하나, 마늘, 생강, 그 다음에 홍고추입니다. 찹쌀풀을 쓸 거고요. 찹쌀가루, 통깨, 설탕입니다. 굵은 소금, 고춧가루는 두 종류로 준비했습니다. 조금 굵은 고춧가루하고 고운 고춧가루입니다. 먼저 이제 알배기 배추를 구입을 하셔가지고요. 얘를 이제 소금에 절이셔야 되는데요. 큰 볼을 하나 준비하시고 알배기 배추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뿌리 있는 쪽 좀 잘라 주시고요. 배추잎이 좀 크죠? 그래서 반 가르시고 좀 작은 애들은 이렇게 그냥 반쪽만 갈라 주셔도 되는데요. 이걸 이제 절인다고 해도 한 입에 먹기는 살짝 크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어슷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요 정도 사이즈는 또 4등분 하기에는 살짝 작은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 이파리 부분은 절으면 이렇게 많이 크게 보이진 않고 좀 이제 접혀서 작게 이렇게 절여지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자르시고 긴 쪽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딱딱한 줄기 부분은 이제 두 쪽으로 되고 그냥 잎은 이렇게 한쪽 정도로 해서 3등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좀 커다란 잎은 반 자르고 이쪽 어슷 또 이쪽 어슷 이렇게 해서 4등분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배기 배추니까 속으로 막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좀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그냥 반만 잘라주실 거고요. 또 더 안으로 들어가서 더 작은 애들은요, 그냥 뿌리 있는 부분만 자르고 정리해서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통을 다 이제 칼로다가 적당한 크기로, 너무 작게 썰으시면 절이고 나서 김치를 담아 놓으면 너무 볼품이 없어요. 부피도 많이 줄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한 입에 먹기 살짝 크다는 정도로다가 이제 잘라서 조각을 내주셔야 절으면 적당한 사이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썰어 가지고 한 번만 세척하세요. 한 번만 세척해서 바구니에서 물기를 제거하시고 이제 굵은 소금을 뿌릴 건데요. 제가 이걸 잘라서 세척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배기 배추를요, 물에 한번 씻어 가지고요. 지금 물이 많이 묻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절이는 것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굵은 소금 한 컵 분량을 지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추를 이렇게 밑에 한 줌 까시고요. 소금을 위에다가 뿌리셔야 되겠죠. 굵은 소금. 굵은 소금 잡으실 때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잡아서 솔솔 전체적으로 잘 뿌려주시는 그런 것을 이제 계속 하셔야 됩니다. 또 두 손으로 한 움큼 잡으셔가지고요. 그냥 넓게 이렇게 이제 켜켜로 뿌리시고 다시 소금, 그다음에 또 다시 꼭 눌러가면서 하세요. 아무리 겉절이라고 해도 이제 조금 절은 다음에 무쳐주셔야 간이 맞고 맛있게 부드럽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소금에 이렇게 절이는 겁니다. 이제 기호에 따라서 좀 이렇게 덜 절은, 정말로 이렇게 거의 절지 않은 그런 겉절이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살짝 이제 절어가지고 좀 저장도 해서 며칠 두고 좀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겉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소금의 양도 중요하지만 절여지는 시간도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그 배추가 절여진 그 상태, 이런 것을 잘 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좋아하는 그런 정도의 겉절이를 만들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시 또 소금을 넣고 나머지 배추, 지금 이제 두 통을 가지고 하는 건데요. 여러 번에 이제 나눠 가지고 이렇게 켜켜로 굵은 소금을 이렇게 뿌려가면서 이렇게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켜켜로 소금이 다 뿌려졌는데요. 이렇게 이제 소금만 뿌려 놓으면 또 배추가 잘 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물을 한 대접 준비하셔가지고요. 남아있는 소금을 조금 남겨 놓으셔야 돼요. 이따가 이제 나중에 겉절이를 묻혀가지고 간을 보실 때 조금 싱겁다 하시면 또 이제 굵은 소금을 좀 넣어서 그 간을 좀 맞춰주시는 게 좋거든요. 이거 다 사용하진 않고 한 세 큰술, 두세 큰술 정도 남겨놓고, 그리고 소금물을 좀 만들어 주세요. 자, 한 대접 소금물 잘 녹이셔가지고요. 위에다가 이렇게 너무 이제 가운데서 막 척척 뿌리시면은 뿌려놓은 그 소금이 다 너무 흘러내려가니까 이렇게 이제 가장자리 위주로 해가지고 소금물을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 놓고, 요건 이제 저는 오늘 한 1시간 정도 절일 건데요. 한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얘가 이제 조금 숨이 죽어 있겠죠? 절여가지고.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가만히 이제 뒤집어서 위에 좀 덜 절어 있는 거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고, 밑에 좀 폭 절은 거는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순서를 좀 바꿔놓기 위해서 조금 이따 한번 뒤집는 거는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배추가 이제 절여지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양념, 배추 겉절이에 들어갈 양념들을 좀 준비할 건데요. 우선 시간이 걸리는 거는 이제 풀을 좀 써서 풀을 좀 식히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예, 그래서 풀을 한번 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쑤실 때는요, 지금 오늘 풀은 이제 2큰술 정도, 예, 찹쌀 가루죠. 예, 이거는 생찹쌀 가루입니다. 이거 한 2큰술 준비하시고, 그리고 이제 물을 1컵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거품기 있으면 굉장히 편하셔요. 거품기로 저으면서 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냄비에 이제 물을 1컵 넣으시고, 그 다음에 생찹쌀가루 빻은 거 요거를 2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김치를 담는 거기 때문에 풀을 너무 되게 쓰지는 않겠습니다. 자, 불을 켜주시고요. 찹쌀 풀을 쓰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배추 겉절이에 들어가는 이제 풀이기 때문에요. 예, 그냥 이제 좀 묵직하게 쓰는 방법으로 지금 오늘 할 거고요. 다음에 이제 포기김치 담을 때 이렇게 찹쌀풀이라든가 이런 거는 다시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농도를 보시면은 좀 이제 묽은 느낌이 나는데요. 예, 식으면 또 조금 되지겠죠. 예. 근데 지금 이제 벌써 이렇게 뜨겁게 끓을 때 좀 뻑뻑하고 되다 그러면 식으면 이제 김치를 버무리기가 좀 많이 돼요. 그래서 좀 조금 묽다 싶게 이제 쏘아주시면 되고요. 농도는 이제 끓이면서도 맞추실 수 있죠. 조금 묽다 싶으면 조금 더 끓여주시고요. 자, 이렇게 아주 바글바글바글 많이 뺐습니다. 충분하게 끓으면 불 끄시고 얘를 이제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풀을 좀 빨리 식히고 싶다 하실 때는요, 이렇게 볼에다가 찬물을, 차가운 물을 떠놓으시고요. 이 물을 너무 많이 떠갖고 또 역류해서 이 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릇을 이렇게 띄워봤을 때, 예, 물이 이제 넘어서 들어가지 않도록, 예, 수위 조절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잠깐 놔두시면은 물 온도를 보면 물이 좀 따뜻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번 정도만 차가운 물로 갈아주시면 풀을 빨리 식히실 수가 있습니다. 부재료들을 좀 썰어 놓겠습니다. 예, 우선 이제 양파가 있겠고요.
양파는 이제 볶아 먹는다, 익혀 먹는다 할 때는 조금 두껍게 썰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이제 겉절이에, 배추 겉절이에 들어가는 거니까 좀 이제 생으로 무쳐서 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껍지 않게 일정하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넣으셔도 좋고요. 믹서기 같은데 갈아가지고 아예 고춧가루 양념장에 섞어서 그냥 버무린 형태로다가 무쳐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쪽파입니다. 쪽파는 한 3, 4cm 정도로 이제 어슷하게 그냥 썰어주겠습니다. 이런 정도. 자, 이 홍고추는 이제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고추를 넣으시면. 근데 이제 생 홍고추가 없을 경우에는 당근이나 이런 걸로 다 사용을 하셔도 되겠는데요. 이제 붉은 톤을 조금 넣어줌으로 해서 시각적으로 이제 식감을 좀 살리고, 또 이제 생 홍고추를 넣어서 좀 시원한 맛을 더 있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마늘하고 생강 곱게 다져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지금 1시간 정도 배추를 절였다가 깨끗한 물로 한 2번 정도 씻어서 이렇게 체에 받쳐서 준비했습니다. 물이 좀 쫙 빠져야 되고요. 얘가 이제 건져서 물이 빠지는 동안에 저희는 고춧가루 양념을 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은 찹쌀풀 쏘아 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랑 이제 고춧가루, 또 요거 액젓, 요런 애들을 넣어서 좀 고춧가루가 불어야 되거든요. 양념을 좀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설탕은 한 4큰술 정도 넣도록 할 거예요. 계량 스푼으로 계량하시고요. 너무 수북히 들어가지 않도록 계량 스푼은 이렇게 넣으시면 한 이게 2큰술 정도 돼요. 약간 올라와서 수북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깎아서 하시게 되면은 4개 정도 넣는다고 보시고요. 이렇게 수북히 하면 한 2개 정도만 넣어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설탕 지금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춧가루는 제가 고운 고춧가루하고 조금 굵은 고춧가루를 쓰겠다고 했는데, 고춧가루 오늘 3티 정도를 이제 넣을 거예요. 이거 3티, 이거 3티 이렇게 넣을 거니까 좀 수북히 하나 넣으시고 그냥 깎았다 생각하시, 젓가락 같은 걸로 싹 밀어서 깎았다 생각하고 넣으시고요. 얘도 수북히 하나 넣으시고 깎았다 생각하고 하나를 넣으셔요. 고춧가루는 좀 빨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이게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어서 너무 시뻘거면은 이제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본인의 기호에 맞춰서 조금 가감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액젓을 좀 사용을 할 건데요. 액젓은 오늘 이제 알배기 배추 한 통에 한 3큰술 정도 들어가게 할 거예요. 3큰술이라 그러면 이게 한 큰술에 15ml잖아요. 그러면 배추 하나에 45ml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저 이제 90ml 정도를 넣는다고 보시고 배추 두 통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넣어서 액젓 사용했고요. 액젓은 이제 간이 좀 세잖아요. 그래서 액젓이 들어가는 거는 배추 절여진 정도하고도 좀 관계가 있습니다. 배추를 좀 푹 절이신 분들은 액젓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이제 간이 좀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액젓도 배추 절여진 정도에 맞춰서 조금 가감을 해주시면 되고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 남겨놨다가 나중에 간을 보시고 나서 조금 더 넣으시는 방법으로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풀을 좀 써놨죠. 예, 풀이 다 식었어요. 그래서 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액젓과 풀과 설탕과 고춧가루를 이제 지금 이렇게 보니까 좀 묽죠? 예, 묵직묵직한데 조금 요걸 이제 불게 놔두시면 얘가 이제 살짝 되직한 느낌의 그런 양념장, 고춧가루 양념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얘를 한번 간을 보시는 작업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짠 게 어떤지 단 게 어떤지 보시고, 저는 조금 달게 먹어서 설탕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면 이따가 배추를 무치면서 간을 보시면서 넣지 마시고 요 양념 자체가 딱 알맞은 내가 좋아하는 단맛, 내가 좋아하는 짠맛이 여기 딱 어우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간을 이렇게 조금 봐서 단맛과 짠맛을 좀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저는 나는 이제 조금 설탕이 더 들어간 게 맛있습니다 하시면 설탕을 조금 더 넣어서 이렇게 간을 좀 조정해 주시고요. 이게 이제 좀 불게 놔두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에 뭐를 더 추가로 넣어 주실 거냐면, 자, 다진 마늘, 다진 생강을 넣을 겁니다. 다진 생강하고 마늘의 양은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생강향이 너무 진하거든요. 그래서 생강 한 큰술이면 마늘이 한 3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마늘과 생강은 한 3대1 비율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마늘하고 생강 들어갔습니다. 자, 고춧가루가 좀 불으면서, 지금 살짝 아까보다는 좀 되직한 느낌의 양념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제 더 넣어줄 게 오늘 고추채를 곱게 썰어서 준비했죠? 그래서 고추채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색감도 훨씬 발그스름하고 예쁜 좀 시원한 배추 겉절이가 될 거예요. 자, 요 양념은 꼭 배추 겉절이만 해서 먹는 거는 아니고요. 요 양념으로다가 봄동, 봄에는 봄동 있죠? 봄동 겉절이 같은 거 해서 잡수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를 파김치를 담겠다. 그럼 파김치를 이제 쪽파를 다듬어서 절여가지고요. 예, 게를 갖다가 물기 빼서 이 양념으로 또 무쳐서 파김치를 담으셔도 되고, 이제 다른 김치 담으실 때 얼마든지 응용하실 수 있는 고춧가루 양념장이 되겠습니다. 액젓하고 풀하고 지금 설탕, 고춧가루 이런 것만 이제 비율을 잘 맞추셔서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 놓으시면 얼마든지 다른 김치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물이 다 빠진 배추를 이제 여기다 놓고 이제 버무리면서 양파하고 그 다음에 쪽파 썰어 놓은 걸 넣고, 또 통깨가 조금 들어가거든요. 겉절이에는 통깨를 좀 넣어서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에 물기가 다 빠져서요. 더 이상 이제 이렇게 흔들어도 물이 나오지 않는 상태까지 물을 좀 쫙 빼주셔야 되겠습니다. 물을 잘 안 빼주시면요, 여기에 이제 양념장이 너무 묽어져가지고 배추 색깔이 허옇게 이렇게 양념장이 흘러내려서 허옇게 됩니다. 예, 그래서 물을 좀 잘 빼주셔야 되겠어요. 자, 배추 다 집어넣겠습니다. 자, 손에는 위생장갑 하나 끼워주시고요. 자, 무쳐보겠습니다. 자, 양념장을, 고춧가루 양념을 맛을 잘 맞춰놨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배추 겉절이를 담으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버물버물 버무려 놓으시고, 자, 부재료 준비해 놓은 게 이제 양파하고 쪽파가 있지 않습니까? 양파 넣겠습니다. 양파를 오늘 채를 썰었는데요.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양념하고 그냥 같이 섞어서 이제 그냥 편리하게 사용하겠다 하셔도 괜찮겠죠. 자, 양파 들어가서 버물버물 해주시고요. 이제 쪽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간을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김치는 이제 겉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먹는 그런 김치이기 때문에 너무 짜면 안 되겠지만, 내가 만약에 이거 양도 많고 저는 이제 식구가 별로 없어서 이거 한 일주일도 먹고 보름도 먹고 이렇게 조금 저장해 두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할 때는 김치가 지금 먹기 딱 좋은 간으로 만드시면 안 돼요. 조금 짠맛이 있어야 저장했을 때 이제 두고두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너무 싱겁거나 이제 그냥 먹기 좋은 정도로 그냥 심심한 간으로 맞춰 놓으시면요. 그러면 이거 들어갈 때 굉장히 이제 김치가 물러지는 그런 맛을 이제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간을 좀 잘 맞춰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통깨를 좀 넣겠습니다. 좀 넣고 나중에 조금 뿌리게 좀 남겨놨어요. 오래 두고 먹는 김치에는 이제 그 지방 성분이 강한 통깨를 많이 사용은 안 하고요. 이렇게 겉절이로 바로바로 먹는 김치들은 통깨를 사용을 하죠. 소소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무쳐서 그냥 바로 먹겠다, 지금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약간의 식초를 넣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좀 상큼한 맛으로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겉절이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무쳐졌습니다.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맛있는 배추 겉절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